취업 잘 돼요? 왜 쏘이님은 취업 안 하세요? 법인에 퇴사한 이유. 왜 로스쿨 안 가세요? 동기는 어떻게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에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것을 위주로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서, 제가 요즘 영상 찍는 거에 너무 맛이 들렸나 봐요. 너무 재밌어요. 편집하는 거는 솔직히 어렵긴 한데 이거 찍는 게 재밌더라고요. 또 적성을 찾은 것 같은 느낌도 들고. <laughs> 아무튼 먼저 제 소개를 해야 되겠네요. 저는 현재 노무사라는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이고요. 현재 노무사로 활동하고 있지는 않고 현재는 그냥 꿈을 찾아 다니는 사람입니다. 아직까지는 사람들이 저를 취준생이라고 부르긴 하는데 그거는 약간 부수적인 것 같고요. 블로그에는 주로 공부 방법이라던가 노무사 어떻게 공부했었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지금 취업 준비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면접 후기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생생하게 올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질문들이 많이 오는데 재밌는 질문들이 많아요. 재밌는 질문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제가 꼭 답변해드리고 싶은 것들 위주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부터 들어갈게요. 노무사 따면 취업 잘 돼요? 첫 번째 질문인 거예요. 이것도 많이 질문해주시는 건데 취업 잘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취업이라는 게 자신이 어느 직장에 이제 가는 거냐인데, 노무사라는 자격증이 있으면 상대적으로 그 취업의 문의 폭도 넓고 우대도 받는 느낌도 들고요. 그다음에 쉽게 서류 통과가 되는 부분도 있기는 해요. 제 경험상. 왜냐하면 제 스펙이 그렇게 유별난 거는 없었어요. 노무사 빼고는 없었는데, 나이도 일반 취업 준비생들에 비하면 그냥 적정한 나이였고, 토익은 없었고요. 토익은 아예 없었고, 컴활 정도 있었고, 그다음에 그냥 법인 생활 경험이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노무사 자격증 이렇게 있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지원을 하니까 서류 통과율이 100개를 넣었다 치면은 한 50개 정도 통과가 되는 정도? 그 정도의 서류 통과율이 있더라고요. 취업이 잘 되는 결과는 잘 모르겠지만 그 과정을 통과하는 선은 나쁘지 않다는 거. 하지만 공기업은 좀 달라요. 공기업은 다시 서류까지는 혜택을 보더라도 필기부터는 남들과 같은 선상에서 전공시험이든 NCS 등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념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laughs> 이것도 진짜 빵 터졌는데, 쏘이님 왜 취업 안 하세요? <laughs> 라는 부분. 취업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저도 후기를 보면 알겠지만 면접 많이 보러 다녀요. 정말 열심히 보러 다니고, 최종까지 간 것도 많아요. 4개, 5개 정도 최종까지 갔었는데, 아직은 제가 취업에 대한 의지가 없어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별로 취업에 대한 의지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없어요. 제가 백수가 된 지 2달이 갓 넘었어요. 24살에 노무사를 땄거든요. 정말 이른 시간에 노무사 시험을 취득하고 학교 생활도 병행을 하면서 했기 때문에 저한테는 자유시간이 없었어요. 그리고 졸업하자마자 바로 법인 입사를 해서 7개월 동안 법인 생활을 하고 끝날 줄 알았는데 강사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논술로 강사 생활을 하게 되고 그제서야 이제 끝이 나서 이제서야 저한테는 첫 자유시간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 제가 뭘 잘하고 있는지 제가 이렇게 경험들을 하는 과정이 너무 행복해서 아직까지는 취업을 할 마음이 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기회가 되고 제가 좀 의지가 있고 생기게 되면은 그때 되면 기업에 입사할 생각도 있지만 당장은 기업이나 법인에 들어갈 생각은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취업을 안 하는 거고 못하는 것도 좀 있습니다. <laughs> 첫 번째, 법인을 퇴사한 이유. 이것도 질문 많이 해주세요. 왜 법인 퇴사하셨어요? 별로예요? <laughs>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별로 아니에요. 되게 좋았어요. 저는 법인 다니는 생활 되게 좋았는데 그만큼 정말 힘든 시간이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24살에 처음 회사라는 곳에 입사를 하게 되었고 첫 사회생활이었어요. 그리고 노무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일을 하는 거한테 저한테 좀 맞지 않는 옷을 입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가장 퇴사를 하게 된 이유는 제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들도 많이 없었고 저를 알아간다는 느낌보다는 제 에너지가 좀 막 소진이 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아직은 좀 더 나를 알고 싶고 나와 더 친해지는 시간을 가지고 싶고 그게 더 열망이 컸기 때문에 법인을 퇴사하였습니다. 학교랑 나이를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성신여대 법학과를 졸업하였고 그다음에 나이는 93년생입니다. 네. 그리고 취득 후 만족하는지, 노무사 시험을 합격을 하고 취득하고 현실적으로 만족을 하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 매우 만족합니다. 매우 만족해요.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취득하고 나니까 안정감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것들도 노무사 시험을 합격을 하고 나서였기 때문에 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직의 자유가 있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노무사들끼리 만나면 그래도 우리는 이직의 자유가 있지 않느냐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커리어를 쌓고 자신의 직무와 연관된 것들을 많이 해봄으로써 한 회사에 갇혀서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과 따라서 이직하고 그런 것들이 자유롭다는 점에서 되게 좋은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20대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현실적으로 취업에 대한 어드밴티지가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노무사로서의 생활은 좀 더 재량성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재량이 일반 회사 생활보다는 조금 더 수평적인 관계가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다음에 재량권이 좀 많다고 해야 되나? 자신의 스케줄을 조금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회사 생활보다 조금 더 자유롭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케바케지만, case by case지만 제 경험과 제 주변 사람들의 경험에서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왜 로스쿨 안 가세요? 왜 로스쿨 안 가시나요? 왜 변호사 시험 준비 안 하시나요? 이런 질문들도 많이 해주세요. 왜냐하면 제가 어린 나이에 붙었다 보니까 그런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로스쿨 갈 생각 없습니다. 지금은 없어요. 왜냐하면 저는 노무사 시험을 합격해서 취득한 것만으로 충분히 만족을 하고, 그 정도의 공부 기간이라면 저는 다시 말도 안 나온다. <laughs> 전 다시 그 시험을 준비할 아직까지는 의지가 없어요. 그 정도 경험이면 충분해요. 네. 그리고 노무사 이외의 변호사의 생활은 좀 더 다르고 어떤 다른 세상이 펼쳐질 수도 있겠지만, 저는 노무사 법인 생활할 때도 그렇고 그걸로 만족해요. 그런 생각은 없어요. 그리고 얼마나 주무셨어요? 이런 얘기 하시는데, 저는 잠은 원래 6시간 정도는 자는 것을 목표로 했어요. 5시간에서 6시간 최소. 그 정도 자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 제가 좀 극도의 긴장감이 있었나 봐요. 저도 모르게. 그러다 보니까 시험 막판에는 거의 3, 4시간 자면서 버텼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잠은 많이 주무시는 게 좋아요. 커피 때문에 잠 못 주무시면 커피를 끊으세요. 저는 아침 빼고는 커피를 안 마셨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그것 때문에 괜히 잠 못 자는 것 같고 스트레스 받을까 봐. 잠은 많이 주무세요. 그렇다고 해서 저처럼 잠 많이 자려고 했는데 잠이 안 와요. 어떡해요. 불면증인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그걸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고, 어쩔 수 없어요. 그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시고, 억지로 약물 복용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하면서까지 심각하지 않다면 추천드리진 않고요. 그냥 정신력으로 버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암기했다의 기준. 공부하다 보면은 암기했느냐 안 했냐에 대한 기준이 서야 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암기했다의 기준. 정말 100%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저는 시험 전날까지도 좀 불안한 감이 있었고, 어떻게 100% 완벽해요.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의 키워드들이 머릿속에서 싸사사삭 지나가고, 그리고 정말 완벽하게 외웠다라고 하면은 전 진짜 사진 찍듯이 보이더라고요. 그 책의 내용이 사진 찍듯이 딱 그게 읽고 시험을 보는 기분일 정도로 사진 찍듯이 보이면 그건 정말 100% 합격이고, 그런 경우가 아니더라도 키워드들로 어느 정도 머릿속에서 현출이 된다던가 아니면 말로 할 수 있다던가, 그게 저는 암기한 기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업을 가야 하나요? 노무사 취득을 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노무사 취득을 추천드려요. 제가 노무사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기업이 제 자신을 먹여 살려주지 않잖아요. 기업은 그냥 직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언제든지 나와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고 기업이 저를 책임져 준다는 생각은 안 하기 때문에 공무원을 하지 않는 이상, 그래서 저는 노무사 취득을 추천드립니다. 그 노무사 관련 직무 경험을 쌓으면서 제가 자체가 브랜딩이 되고 제 실력이 늘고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기업에서도 그럴 수는 있겠죠. 하지만 노무사라는 타이틀을 달고 그런 관련 노동 사건이라던가 컨설팅 관련 업무들을 하시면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 말이 전달이 잘 됐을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굳이 안 맞는데 하실 필요는 없고요. 내가 논술 관련 논문형 글쓰기에 좀 능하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되게 관심이 많다. 그리고 기업과 근로자에 대한 법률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싶다. 이런 흥미가 그쪽에 적성에 맞다면 저는 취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전 만족도가 너무 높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가장 많이 질문 주신 것에 대한 답변들을 해봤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많이 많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약간 재미 들려서요. <laughs> 네, 그러면 지금까지 노무사 관련 그리고 저 관련 Q&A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